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사랑과 전쟁 원으로 저희가 그 대학로에서 연극으로 한번 작년 십이월부터 올 유월까지 인사를 올렸었습니다.
네.
대박이 났었죠, 형님?
대박이 났죠?
와, 정말.
그 어려운 시기에 대박이 났습니다.
네, 아, 네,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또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가 지금 맹 연습을 하다가 연습 끝나고 저희가 홍보 좀 하려고 사랑과 전쟁 투, 투가 연극 대학로 무대 위에 다시 한번, 아, 우리 형님도 출연하고 저도 출연하고 또 사랑과 전쟁의 쟁쟁한 멤버들이 출연해가지고 저희가 투를 지금 열심히 연습하고 있거든요.
네.
자, 여러분 아직도 안 보신 분들이 꽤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또 백신도 많이 맞으셨으니까 많이 돌아다닐 수 있지 않습니까?
앞으로 그렇게 되겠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 어디 이제 딴 데 바람 쐬지 마시고요. 여기 와가지고 사랑과 전쟁 투를 저희를 현장에서 직접 보면서 얼마나 잘생겼는지 몰라요. <laughs> 예, 실물은 최고입니다.
그런 게 오히려 홍보에 방해가, 역효과가 일어난다고요.
아, 제가 뭐, 예, 예.
저희 지금 정말 열심히 어, 연습하고 있거든요. 저희는 그 외모가 아닌 연기력으로 여러분들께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여러분 극장 많이 찾아와 주십시오.
아, 정말 박진감 넘치고 스릴 있습니다. 사랑과 전쟁 투 대학로로 저희가 칠월 십육일 날 오픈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때 빨리빨리 예매하시고 많이 많이 좀 와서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많이 즐거워하시고 많이 많이 맞다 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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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네. 아, 사랑과 전쟁, 러브앤 전쟁 투 예, 많이 보러 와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기다려.
감사합니다.
기다리지 않는 전화가 자꾸 오지. 아, 여보세요? 어, 수지. 어, 어, 수지에 사시는 사장님. 용인 수지에 사셔. 어. 아, 예, 예. 예? 아, 예. 예. 오, 오, 오늘이요? 뭐, 뭐라고요? 최후 통첩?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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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출장 가야 되는구나.
오, 오, 어떻게 알았어? 이야, 당신 지금 당장 가래. 와, 이거 말이야, 이거 최소한 이틀은 걸릴 것 같은데. 아, 당신도 들었지? 최후 통첩. 와, 정말 무섭다. 이거 살 떨리네. 아주 중요한 프로젝트가 있는데 내가 아직 한 번도 성공을 못했거든. 여보, 미안해.
아유, 괜찮아요.